오늘 해볼 게임은 파란색으로 들어가면 뚱뚱한 사람, 빨간색으로 들어가면 날씬한 사람으로 플레이하는 게임이야.
아니, 나는 날씬한 사람이니까 내가 빨간색.
아니, <laughs> 다른 사람이랑 들어갔어. <laughs>
안돼! <laughs> 민트야!
약간 이쪽에 와서 할게요, 다시. 자, 오늘은 경또가 빨간색, 제가 파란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빨간색.
저는 뚱뚱한 사람이 되어볼게요.
민또.
뚱뚱. 여기가 어디지? 몸이 엄청 무거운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민또야!
나 배가 엄청 많이 나왔어.
어제 얼마나 먹고 잔 거야? 배가 <laughs> 엄청 나왔는데?
경또는 쪼꼬미에다가 엄청 날씬해졌네.
아. <laughs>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여기 날씬한 사람은 들어갈 수 있고 뚱뚱한 사람은 못 들어간대요.
어디로 들어갈 수 없다는 거야? 여기요, 저 들어갈 수 있어요. 비켜봐! 아차!
민트야!
아차, 차차.
<laughs>
잠깐만요. 왜 안 들어가지지?
민트야! <laughs>
저기요. 저기 저쪽에서 저기 빨간 버튼 있는데 그거 눌러주셔야 된대요.
날씬한 사람만 통과할 수 있어요.
아, 진짜. 저도 날씬해요. 아, 아!
삐.
자존심 상하는군.
민트야, 이제 들어와.
헛둘, 헛둘. 아니, 뚱뚱해지니까 조금만 걸어도 너무 힘들어. 어휴.
걸어서 살을 빼야 돼. 어서 운동해. 헛들 헛들 헛들.
헛둘, 헛둘, 헛둘. 여기는 위험 표시가 있는데? 아니, 내가 밟으니까 부셔졌어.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잠깐, 저 그러면 어떻게 가요? 아니, 뚱뚱한 사람 뭐 아무것도 못하네.
<laughs> 이거
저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되지?
이쪽으로 그냥 떨어져야 되나?
이렇게 해봐.
아, 뜨거워! 아! <laughs> 잠깐, 잠깐. 아니, 점프해가지고 왔어.
점프.
자, 일단은, 점프할 수 있는데 점프력도 좀 낮아요.
여기 또 뭐 써있어요.
이번에도 뚱뚱한 사람은 X고 날씬한 사람만 체크돼 있는데 뭔데요? 저도 해볼게요.
<laughs>
뭐지? 아, 이렇게. 아, 경또가 빨간색으로 가봐.
빨간색.
나는 여기, 아이차. 뭐야, 경또가 더 무겁다고요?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잠깐만요.
<laughs> 경또가 더 무겁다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이, 진짜. 뭐야, 저쪽으로 가보세요.
다시 내려와 보세요.
알겠어요. 아이짜. 아이짜, 몸이 너무 무거워요. 뱃살도 이렇게 계속 <laughs> 움직인다고요.
이렇게 있는 거 아닌가?
내가 이렇게 밟으면 되는 거 아니야?
밟아. 근데 경또가 더 무겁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이럴 수가.
경또 몸무게 몇이야?
아, <laughs> 비밀이에요.
<laughs> 경또가 저기 빨간색 위치에 있고 내가 점프를 해서 경또를 위에 올려보내는 것 같은데 이게 안 되네. 됐다. 뭐야?
뭐야?
아, 내가 점프로 제대로 눌러야 되나 보다.
다시 여기 있어 볼게요.
자, 준비되면 얘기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차!
야!
<laughs> 되게 웃기네, 이게. 아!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커다란 공이 내려왔어.
잠깐만, 지금 굴리면 안 되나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시작.
시작. 와!
<laughs>
<laughs> 뚱뚱한 사람도 이렇게 도움이 된다고요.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어서 오세요, 민뚱.
자, 이거 뭐라고요? <laughs>
<laughs> 민뚱.
이번에는 같이 할 수 있는 건가? 점프.
점프, 점프.
우와, 아차. 아니, 뚱뚱한 것도 서러운데 점프력도 낮다니. 아차.
살 좀 빠진 것 같은데.
같이 점프해보자. 점프.
점프.
아니, <laughs> 경도가 확실히 더 점프력이 높네.
<laughs>
이번에는 선풍기 바람. 나한테 맡겨. 내가 몸이 무거우니까 선풍기 안 밀려날지도 몰라.
알았어.
경또가 한번 해볼래?
아!
<laughs> 잠깐, 왜 한번 다시 가봐. 너무 웃긴데?
안 돼! <laughs>
아니, 아, 이래서 날씬한 사람들이란 문제야. 나처럼 뚱뚱해야 이런 선풍기도 이렇게 막을 수 있다고요. 아, 차차차차차차차.
아니, 이럴 수가.
아, 짜, 아, 짜, 아, 짜, 짜, 짜.
바람을 한 번에 통과하다니.
좋았어. 자, 이게 뭐야? 이거 눌러보면은, 아, 이래서 날씬한 사람이랑은 상종을 하면 안 돼.
아, 바람을 꺼줬어.
<laughs> 햄버거가 있다. 햄버거. 아, 이거 로벅스잖아. 그래도 하나만 먹어볼까?
이거 먹으면 살찌는데?
자, 하나만 먹어볼게요. 햄버거. 햄버거. 짝짝짝. 아, 체력이 찬다. 체력.
아,
저 가겠습니다. 여기 근데 뚱뚱한 사람은 X라고?
가자!
이거 딱 봐도 날씬한 사람은 여기 가기. 잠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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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살려줘. 아, 진짜 햄버거. 휴.
통과.
나 햄버거 다 먹었어. 아, 경토가 발판을 밟으니까 이렇게 뭐가 올라온다.
민트야, 지금이요.
고맙습니다. 햄버거 먹으니까 살이 더 찐 것 같아.
내려갈까 말까, 내려갈까 말까.
안돼, 안돼, 안돼. <laughs> 휴. 이번에는 내가 체크 표시돼 있어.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다. 경또가, 아, 내가 가야 돼. 아, 알겠다. 경또 여기 위에 있어봐. 경또는 나약해가지고 저기 있는 벽을 못 부실 거예요. 아,
뭐예요? <laughs>
자, 과연.
안돼!
몸이 너무 가벼워서 저기까지 날아가지도 않는 거야.
<laughs> 살 좀 쪄야겠어.
이거 밑으로 어떻게 내리지?
다시 누르면 되나?
좋아, 저는 잠깐만요. 아차. 왜 위로 안 올라가지지? 잠깐만요. 계속 누르고 있어주세요.
아짜짜짜.
다시 뺐다가 눌러주세요.
이거 어려운데?
그러니까 이거 버그 걸렸나? 됐다. 잠깐만 계속. 좋아, 이제 준비 한다!
시작!
뭐야?
간다!
아! <laughs> 잠깐만 경또야. 부시긴 부셨는데 경또가 못 올라오겠다. 여기 다이너마이트가 있으니까 피하세요. 여기 설치하겠습니다. 아차! 도망쳐!
찌.
완벽해.
감사합니다.
이거 완전 재밌잖아 이 게임.
헛들, 헛들,
<laughs> 아니 뚱뚱해가지고 걷는 것도 느려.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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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헛들 헛들 헛들. 하지만 뚱뚱이만의 또 매력이 있다고요. 저 보세요. 엄청 귀엽죠?
민또 빨리 오세요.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어요. <laughs> 아니, 민뚱이라니.
계단 운동 시작.
앗들 헛들. <laughs> 계단 운동이요? 아, 자, 자.
자, 계단 오른다 실시.
헛들 헛들 헛들. 와, 이거 보통이 아니야. 이번엔 내 거야.
미끄럼틀이잖아.
안돼! 아! 아까 저기 버튼이 있었는데?
버튼을 눌러주시오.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눌러볼게요. 뭐가 달라진 게 있니? <laughs> 뭐가 달라졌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통과!
가봅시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날씬한 사람이 가야 된대. 경또가 엄청 할 게 많군. 가보세요.
비켜보세요.
요, 움직이기 귀찮았는데 잘 됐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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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뭐야? 아, 여기, 아, 네! 뚱뚱한 사람은 지금 위험했어. 와. 빠질 뻔했어. 안 돼. 아, 휴.
날씬한 사람만 들어올 수 있다고요.
다음에 나도 날씬한 사람 할래. 재밌겠다. 경또야, 뭐 좀 눌러줘.
이거 뭐지?
<laughs> 뭐 가져오는데 뭔가 기분 나쁜 것 같은데 뭐야 저거.
아, 다리를 놔주는 건가?
아, 이거 보통 일이 아니겠는데.
어때, 어때, <laughs> 어때.
저는 쉬고 있을 테니까 빨리빨리 하세요.
그래서 살이 찌는 거예요. 움직이세요.
<laughs> 뭐예요? 아, 그래도 이게 좋아요.
<laughs>
여기 위로 올라간다고? 어떻게? 아, 격도야 하나 더 가져와. 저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우리 여러분들 보셨죠? 뚱뚱한 사람이 엄청 편합니다. 뚱뚱한 사람으로 고르세요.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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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한숨 자고 있어야지.
아우, 자세가 불편해가지고 잠을 못 자겠네.
민또가 자고 있으니까 그냥 가야겠어.
잠깐, 경또야 미안해. 아, 이거 하나하나 놔줘야 되나봐.
어쩌죠?
완전 편해.
아니, 이럴 수가.
너무 좋은데? 잠깐 <laughs> 제대로 하셔야죠. 지금 대충대충 하면 어떡해요. 지금 목숨이 위험하다고요. 경또 못 밟나? 경또 밟을 수 있네. 경또를 차라리 밟고 갈까?
아니.
아, 경또야, 이 상태로 한번 움직여봐.
어?
좋아. 아, 네, 아, 네!
안 돼!
아! <laughs> 살려줘.
민트야, 빨리! 민트야, 안 돼!
아,
다시 처음부터잖아.
<laughs> 미안해. 그냥 갈 수가 없어. 경또야, 조금만 힘을 내. 얼마 안 남았어.
거의 다 왔다.
좋아, 좋아, 예! 제가 했습니다. 또리지 여러분들. 아, 자.
아. <laughs>
<laughs> 경또야, 진짜 고생했어. 가자.
아.
네, 여기서는 여기도 날씬한 사람이 한데 이게 뭐지?
저 먼저 가볼게요.
잠깐, 여기 5858 있는데 이걸로 뭐 하는 거 아니야? 이건 아니고요.
Up, up, up.
아, 저기 레버가 있다. 경또가 당겨줘야 되나봐. 당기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아, 물이 사라지고 있어. 밑으로 빨려 들어간다. 좋아. 아차. 어린이 여러분들 보셨죠? 뚱뚱한 사람이 아주 편합니다. <laughs> 헛들 헛들 헛들.
아주 잘하셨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왠지 살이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헛들 헛들.
어때, 어때, 어때?
이쪽에 또 뭐가 있는데?
여기 뭐야?
동굴인가? 여기도 경또가 간다고? 잠깐, 무거운 사람은 안 되나? 아, <laughs> 이거 위로 올라가지지도 않네.
너희. <laughs> 무거워서 안 올라가지네.
와, 경또 올라가진다. 저거 봐봐. 근데 난이도가 좀 있구나.
아차.
나는 그러면 어떻게 올라가지? 뭐야 이거?
클릭.
이렇게. 자, 그 다음 것도 해주세요.
이거밖에 없는데요?
좋아. 올라왔어. 아니, 여기도 날씬한 사람 이럴 수가. 뚱뚱한 사람도 좀 뭐 해주게 해주세요. 심심하다고요.
민트야, 이거 가능하니?
아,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나 shift lock 켜볼게.
절대 못 들어와.
자, 그러면 shift lock을 켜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짜짜짜짜짜짜짜.
<laughs>
아! <laughs> 자존심 상하다.
아, 눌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이제는 내 차례야. 내가 뭐 해야 된대.
여기 무슨 고리 같은 게 있어.
경또가 한번 해봐.
아, 너무 무거워.
힘이 너무 약하군. 저리 가세요, 비실이씨.
아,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짜짜짜짜짜짜짜짜.
아니,
<laughs>
<laughs>
된 건가? 또린이 여러분들 최대한 오른쪽으로 밀고 왼쪽으로 지나가면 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이거 둘 다 갈 수 있나 본데?
네, 그 점프. 근데 이거 뚱뚱한 사람이 조금 불리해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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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레이저에 닿았어. 점프력이 좀 낮다고요. 아, 네. 햄버거 어딨어. 햄버거 먹어야 체력 차는데.
햄버거 없어요. 여기 강낭콩 있어요.
강낭콩이요? <laughs> 이걸로 배도 안 찬다고요.
<laughs> 통조림.
하나라도 먹어볼까? 아, 쭈쭈쭈쭈. 이거 먹어서 뭐 하는 거지? 아!
방구.
<laughs> 아니. <laughs>
<laughs>
경또야 괜찮니?
냄새.
아, 레버를 좋았어. 경또야 이거 밧줄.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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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좋아, 아주 팀워크 좋군.
휴.
이번에는
저예요.
경또가 위로 올라가나 보다. 오, 타잔 같아, 타잔.
가벼워서 가능한 거죠.
아, 완전 부러워. 또린이 여러분들 이거 뚱뚱한 사람 하지 말고 날씬한 사람 하세요. 엄청 재밌어 보여요.
몸이 가볍습니다.
<laughs> 저기 끝까지 가서 뭐 해야 되나 봐. 그래도 확실히 뚱뚱한 사람이 좀 더 편해요. 경또야 나는 배 출렁출렁거리면서 있을게.
<laughs> 잠깐만요.
<laughs> 난이도가 꽤 있나 본데.
어때, 어때.
여기 제트팩이 있는데, 아, 이거는 로벅스구나. 아깝다. 이런 건 사지 않겠습니다. <laughs> 저기 빠졌는데, 분명히 방금 빠졌는데.
보셨어요?
아니요. 잘하고 계세요. 아주 좋아요.
이거 정글의 타잔 같아.
나도 진짜 해보고 싶다. 근데 나는 저기 어떻게 가? 아, 나는 그냥 여기서, 아, 네! 아, 그냥 가면 안 되는구나. 잠깐 나도 한번 밧줄 해볼까?
타다.
아자, 밧줄 자체가 내가 안 돼. 난 어떻게 가지?
아!
저 뭐야? 보트다, 보트.
민트야! <laughs>
<laughs> 고생이 많아, 경또. 이거 내가 타면은 밑으로 가라앉는 건 아니겠지?
그럼 저 혼자 가야겠어요.
아, <laughs> 같이 가요. 아, 네! 오, 휴.
다행히 배가 가라앉진 않는군.
가라앉진 않았는데 조금 이쪽으로 앞으로 쏠리는 것 같다.
<laughs>
저기에 거대한 문이 있는데 해골 문양이 있어. 좀 불안하다.
저기에 보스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아, 체력도 얼마 없어가지고 지금 보스 만나면 큰일인데. 왜 안 내려져? 됐다.
빨간색.
나는 파란색. 열렸다.
오.
뭐야, 이러면 어떡하지?
아! <laughs> 빨리빨리. 시작!
시작.
아! <laughs> 잠깐, 나 느려가지고.
열어드릴게요.
최대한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아,
아니에요. 제가 이미 열어드렸어요.
아, <laughs> 저 혼자 뭐 한 거야?
<laughs>
<laughs> 나 혼자 뭐 한 거야? 어, 보물이다!
와, 보물!
오예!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은 날씬한 사람과 뚱뚱한 사람이 협동해서 탈출하는 게임을 해봤어요.
날씬하니까 몸은 가볍지만 힘이 약한 단점이 있었어요.
뚱뚱한 사람은 힘은 좋지만 무거워서 움직이는데 단점이 많았어.
또린이 여러분들도 이 게임에 들어와서 뚱뚱 날씬이 되어 탈출해보세요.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
여기요. 이번에는 제가 날씬할 겁니다.
네? 안돼!
여기 뚱뚱으로 들어오세요. 잠깐 잠깐, 여기 뚱뚱 이쪽으로 들어가!
안돼! <laughs>
<laughs> 안돼, 좋아, 들어가! 좋았어. 경또야, 햄버거 먹고 싶지 않니?
아니 이게 뭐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 아니야?
하지만 뚱뚱한 사람은 여기 못 들어오지롱.
안돼! 내 햄버거!
<laughs> 여기 못 들어오니까 햄버거나 먹어야지. 야, 쭈쭈쭈쭈.
햄버거 집에 어차피 많아. 안 들어가. 너 못 나와.
안돼! <laughs> 저기 나가게 해주세요.
못 나가.
잘못했어요. <laughs>